안녕하십니까. 2월 21일 오후 김경국 TV 시작하겠습니다. 서울에서 대구, 부산 그리고 광주까지 전국 각지의 대학에서 학생들의 탄핵 반대 시위가 그야말로 들불처럼 번지고 있습니다. 대학생들이, 청년들이 지금 들고 일어나고 있습니다. 민주당과 헌법재판소, 공수처, 검찰, 경찰이 짜고 정권을 찬탈하기 위해서 국민들을 속이고 있다는 사실을 대학생들이 알아버린 것입니다. 그야말로 계몽된 것입니다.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릴 수는 없는 일입니다. 저들이 지금 아무리 악을 쓴다고 하더라도 청년들의 탄핵 반대 운동이 그야말로 요원의 들불처럼, 요원의 불길처럼 번져나가고 있는데 막을 수가 있겠습니까? 대한민국은 격변 때마다 학생들이, 청년들이 나라를 지켰습니다. 4.19가 그랬고 6월 항쟁이 그랬습니다. 12.3 비상계엄 선포를 비난하던 청년들은 민주당과 이재명의 폐악질의 실체가 하나둘씩 드러나면서 윤석열 대통령의 심정을 이해하기 시작했고, 이제는 전국적으로 계몽열풍이라고 불러도 좋을 만큼 학생들이 각성하고 있습니다. 지난 12일 연세대를 시작으로 14일과 17일 서울대에서 열린 탄핵 반대 집회 그리고 시국선언, 또 이어서 18일에는 경북대와 대구 경북권 대학교 연합 시국선언으로 불이 지펴졌죠. 그리고 고려대와 조선대, 전남대, 영남대, 부산대, 한동대 등 전국 각지의 대학생들이 탄핵 반대 집회와 시국선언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이제 대학생들은 완전히 깨어났고, 대학생들이 깨어나면 그것이 여론이고 그것이 민심이 됩니다. 대학생들이 탄핵 반대에 앞장서고 있는 것은 자유민주주의에 대한 갈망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탄핵당하고 종북 친중 세력이 정권을 잡으면 대한민국의 미래에는 자유라는 단어가 사라질 것이라는 위기감을 느꼈기 때문입니다. 자유민주주의를 만끽하던 대한민국에서 아이러니하게도 2025년 현재 대한민국의 시대정신이 자유민주주의가 되어가고 있는 것이 우리의 현실인 것입니다. 그런데 아직도 윤석열이 미워서 아니면 이재명이 좋아서 민주당을 지지하겠다는 사람들이 부지기수입니다. 대학생들은 물론이고 심지어 외신 기자까지 나서서 대한민국의 법치주의 붕괴를 우려하고 있습니다. 4050들 정말 정신 차려야 합니다. 고려대학교 안암 캠퍼스에서는 오늘 21일 탄핵 반대 집회와 시국선언이 열렸습니다.
오늘 우리는 한국 사회의 중대한 전환점에서 대한민국의 자유와 민주주의를 수호하는 목소리를 내기 위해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그 어느 때보다 심각한 위기에 놓여 있습니다. 자유민주주의의 근간이 흔들리고 있으며 이를 지키려는 세력과 반국가적인 세력 간의 치열한 충돌 그 속에 놓여 있습니다.
우리는 이제 대한민국의 체제를 유지할 것인가, 아니면 반국가 세력에 의해 전복될 것인가, 절체절명의 갈림길에 서 있습니다. 부정선거 의혹의 연속, 선관위와 대법원 간의 유착관계 형성, 공정성 논란이 계속되는 탄핵 절차, 선관위 부패, 국회 입법 독재, 탄핵 남발로 인한 국정마비, 간첩법 개정, 반대, 그리고 공산 세력의 내정 간섭 정황. 이 모든 것은 대한민국의 근간을 흔들고 국가를 전복시키려는 시도입니다.
이들은 사기 탄핵 민족의 수치라는 현수막과 조국을 위해 반국가 세력 척결하자, 선관위 부정선거 고대는 밝혀낸다 이런 피켓을 들고 탄핵 반대 윤석열 석방을 외쳤습니다. 학생들은 우리는 지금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유지하느냐 반국가 세력에 의해서 전복되느냐 절체절명의 위기에 놓여있다. 탄핵 반대는 정권의 문제를 넘어서 국가 존립의 문제다. 대통령 탄핵은 민주주의의 근본을 흔드는 것일 뿐만 아니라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가 역사 속으로 사라진다. 우리가 미래의 주역이다. 개헌은 합법이다. 탄핵은 불법이다. 공산당을 몰아내자. 자유 대한민국 만세를 외쳤습니다. 오늘 집회는 헌법재판소의 위헌적인 행태, 반국가 세력, 부정선거, 하이브리드 전쟁, 거대 야당의 입법 독재 등을 주제로 발표를 하면서 시위를 이어갔습니다. 그런데 같은 시간 정문 철문을 사이에 두고 촛불 행동과 종북 집단 대진연의 탄핵 찬성 집회가 맞불을 놓으면서 집회장 인근은 난장판이 되었습니다. 탄핵 반대 집회에서는 대한민국의 미래 그리고 후세대들이 살아갈 대한민국을 이야기하는데 탄핵 찬성 세력들은 윤석열 탄핵을 외치면서 집회를 방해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고려대에 이어서 중앙대에서도 시국선언을 준비 중이라고 하고 영남대학교와 부산대학교 학생들도 탄핵 반대 시국선언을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부산대 학생들은 오는 24일 오후 2시 부산대학교 정문 앞에서 탄핵 반대 시국선언을 진행합니다. 이들은 불의한 사법부와 부패한 입법부로 인해 대한민국이 흔들리고 있는데 대한민국의 한 청년으로서 좌시할 수 없다. 현 시국은 좌파냐 우파냐의 싸움이 아닌 자유수호 세력과 반국가 세력의 싸움이다. 자유와 법치주의 수호를 위한 학우들의 많은 참여를 부탁한다면서 참여를 호소하고 있습니다. 부산대에서는 지금 시국선언 동참 분위기가 조금씩 열기가 확산되고 있다고 그렇게 지금 전해지고 있습니다.
영남대 학생들은 오는 27일입니다. 27일 오후 영남대학교 정문에서 윤 대통령에 대한 탄핵 반대 그리고 대한민국 국정 안정을 촉구하는 시국선언을 할 예정입니다. 이들은 윤 대통령에 대한 탄핵은 사기 탄핵이며 국정 운영의 안정성을 위협하는 중대한 문제라는 내용의 시국선언문을 준비하고 있다고 합니다. 한동대 역시 28일 오후 5시 한동대 정문 인근에서 불법 탄핵 무효 시국선언을 진행할 예정이고, 같은 날 광주조선대에서도 윤 대통령 탄핵 반대 시국선언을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난 15일 광주에서 열렸죠. 대규모 탄핵 반대 집회. 그 탄핵 반대 집회에 이어서 이번에 드디어 이제 광주 대학가에서도 탄핵 반대 집회가 시작되는 것입니다. 한 조선대 학생은 대학 커뮤니티에 글을 올리면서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와 정의를 지키기 위해 조선대학교 학우들의 뜻을 모으고자 한다. 뜻을 같이 할 조선대 학우분들의 많은 참여를 부탁한다고 말했습니다. 이제 광주 민주당의 텃밭이죠. 광주에서 대규모 집회가 열린 데 이어서 드디어 광주 대학생들까지 나서게 되면 광주의 분위기도 상당 부분 바뀌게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 이런 가운데 일본 산케이 신문이 발행하는 영자신문 재팬포워드의 서울특파원 요시다 켄지 기자가 나도 계몽됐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뉴데일리 등에 한국의 법치주의 붕괴를 우려한다는 제목의 글을 기고했습니다. 요시다 켄지 기자는 계엄 선포 이후 자신도 역시 계엄령에 비판적인 생각을 가져왔는데 애초에 수사 및 기소권도 없는 공수처가 윤 대통령을 체포하겠다면서 영장판사 쇼핑까지 해가면서 난동을 부린 것에 모자라서 명백히 불법적인 행위에 제동을 걸기는커녕 형사소송법까지 위반하며 이에 동조하는 영장판사를 보고 한국 법치주의의 붕괴가 시작됐음을 절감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윤 대통령이 구속 기소되고 서부지법 사태가 발생했고 관련자 63명이 기소됐는데 기자는 그날 그 일을 벌인 사람들의 격분과 우려를 충분히 이해할 수 있다고 적었습니다. 요시다 켄지 기자는 이렇게 적었습니다. 그들은 눈앞에서 법치주의가 무너지는 현상을 목도하고 이를 저지하기 위해 행동으로 옮긴 것으로 이 63명은 국민을 대표해 불의와 맞선 싸운 것으로 그렇게 본다고 적었습니다. 그리고 또 오동운 공수처장, 심우정 검찰총장, 그리고 서부지법과 중앙지법의 판사들은 애초에 전면전을 벌일 각오로 이 판에 뛰어들었던 것이 아닌가라고 묻기도 했습니다. 헌법재판소에 대해서도 지금의 행태를 보면 박근혜 전 대통령 때와 마찬가지로 이번에도 국민 대다수가 납득할 만한 공정한 판결을 기대하기 어려워 보인다고 단언했습니다. 공정하지 못할 것이면 최소한 공정한 척이라도 하라 했는데 얼마나 편파적인 판단을 예고하고 있기에 공정한 연기조차 못하고 있는가 이렇게 꼬집기도 했습니다.
요시다 켄지 기자는 이런 상황에서 고작 8명의 법관이 민주적으로 선출된 윤 대통령을 권좌에서 끌어내린다면 과연 누가 이를 순순히 받아들이겠는가라고 되묻기도 했습니다. 그렇지만 반격의 서막이 분명히 열렸다는 점은 불행 중 다행이고 윤 대통령이 끝까지 싸우겠다는 의지에 힘입어 2030 세대를 비롯한 보수 지지층이 더욱 결속하고 있고 윤 대통령은 전례 없는 50% 이상의 지지율을 유지하고 있어 다행이라고도 했습니다. 12.3 계엄 사태를 겪으면서 스스로 계몽되었다고 말하는 이들도 지금 속속 등장하고 있고 요시다 켄지 기자 본인 역시 계몽된 사람 중의 한 사람이라고 말했습니다. 기자로서의 중립을 지키려고 노력은 하겠지만 인간으로서는 더 이상 한국의 법치주의 붕괴를 방관하기 어렵다고도 했습니다. 외국의 특파원으로서 분명 중립적인 시각에서 출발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본인 역시도 계몽되었다는 말을 하고 있고, 그리고 또 어느 세대보다 정의에 민감한 대학생들이 들불같이 일어나서 탄핵에 반대하고 있는 이 현상을 헌법재판소는 어떻게 받아들이는지 물어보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